최근 코로나로 인해 2달 가까이 축구 경기가 열리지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경기가 없다고 부상의 위험에서 벗어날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주치의 스티브 맥널리는 맨유 공식 앱을 통해 자가격리 기간 동안 부상을 당한 선수들의 소식을 알렸는데요. 맨유의 촉망받는 풀백 브랜든 윌리엄스는 자신이 키우던 개에 물려 부상을 당하였고, 맨유의 몇몇 선수들은 식단 관리를 위해 영양사들이 SNS를 통해 요리 레슨을 해줬는데 요리를 따라하다 손을 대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처럼 황당한 부상을 당한 선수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데이비드 베컴이 퍼거슨 감독이 걷어찬 축구화에 맞아 부상을 입은 것은 축구계에서도 가장 유명한 일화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베컴을 다치게 한 것은 축구화라도 됐지 황당한 물건에 맞아 부상을 입은 선수들도 있습니다. 핀란드의 축구 영웅 야리 리트마넨 선수는 뛰어난 재능을 지녔지만 아쉽게도 재능을 만개하지 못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늘 부상이라는 불운에 시달렸기 때문입니다. 심장병, 체력 저하, 연습 경기 중 부상. 그 중에서도 절정인 부상은 말매의 디렉터 옆에 서 있다가 디렉터가 딴 콜라캔 따개가 하필이면 리트마넨 선수 눈에 튀어 각막의 부상을 당한 사건입니다. 오죽하면 로이 호지슨 풀럼 감독은 축구계에서 가장 운이 없는 녀석이라 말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축구선수 이바노 보네티는 소속팀 그림즈비 타운이 루턴 타운에 2대3으로 패하자 화가 난 감독이 자신 앞에 있던 치킨 접시를 집어던졌는데 하필이면 보네티 선수에게 날아가 그만 광대뼈가 골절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더욱 황당한 것은 접시에 맞아 골절된 것이 아니라 치킨뼈에 맞아 골절되었다는 것입니다. BJ 감스트의 닉네임의 유래라고도 유명한 노르웨이의 축구선수 모르텐 감스트 페데르센은 근처 산에 올라 조깅을 하던 중 난데없이 튀어나온 사슴에 치여 전신 부상을 입었습니다. 프랑스 국가대표 출신의 아딜 라미 선수는 자선행사에 참가해 무대에 올라 강남스타일 춤을 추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열심히 춤을 춘 탓이었을까요? 라미는 발에 잡힌 물집이 덧나 감염되는 바람에 3경기 동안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세비야에서 뛰고 있는 에베르 바네가 선수는 셀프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기 위해 차에서 내렸는데 그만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는 것을 깜빡하고 맙니다. 불행히도 차는 바네가의 발목을 깔아뭉개 버렸고 이 부상으로 인해 바네가 선수는 무려 6개월 동안이나 경기에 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네가 선수는 부상으로 인해 오랫동안 경기에 뛸 수 없게 되었지만 더 이상 선수 생활을 할 수 없게 된 선수도 있습니다. 1970년 11월 콜체스터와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난데없이 개 한 마리가 난입했습니다. 경기장을 휘젓던 개는 브렌트포드의 골키퍼 칙 브로디 선수와 충돌을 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유쾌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브로디 선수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이 충돌로 인해 그의 무릎 슬개골이 크게 망가졌고 더 이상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 택시 운전사가 된 브로디 선수는 그 개는 작았을지는 몰라도 단단했다며 쓸쓸하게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집에만 있으면 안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아센시오 선수는 다리털을 제모하다 세균에 감염되어 뾰루지가 나서 경기에 참가하지 못했습니다. 뾰루지 때문에 왜 경기에 못 뛰어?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축구 규정상 정강이 보호대를 착용하고 양말을 무릎까지 올려 신어야 하는데 뾰루지 때문에 양말을 올려 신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발렌시아와 리버풀에서 활약했던 파비오 아우렐리오 선수는 딸과 놀아주다 딸의 태클에 걸려 부상을 입었고 리즈 시절 멤버이자 다소 거친 플레이로 유명했던 데이비드 베티 선수는 아이러니하게도 2살 배기 딸의 세발 자전거에 치여 아킬레스건 부상을 당했습니다. 스페인의 전설적인 골키퍼 산티아고 카니자레스는 화장품 병을 떨어뜨려 이를 발로 받으려다 병이 깨지면서 발등의 힘줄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이 부상으로 인해 그는 2002 한일 월드컵 참가가 무산되며 스페인 국가대표팀 골키퍼 자리도 이케르 카시야스에게 내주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많은 선수들을 부상 입힌 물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리모컨입니다. 말총머리로 유명했던 잉글랜드의 골키퍼 데이비드 시먼은 멀리 놓인 리모컨을 잡으려고 팔을 뻗었다가 부상을 당했고, 맨유의 레전드 수비수이자 현재는 해설가로 활동하고 있는 리오 퍼디난드 선수는 발로 리모컨을 잡으려다 다리에 경련이 일어나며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습니다. 첼시에서 활약했던 골키퍼 카를로 쿠디치니는 리모컨을 잡으려다 무릎을 탁자에 세게 부딪혀 부상을 당했고, 프리미어 리그에서 활약했던 데이비드 제임스 선수는 다른 이가 던져준 리모컨을 받으려다 부상을 당했습니다. 데이비드 제임스 선수는 또 다른 황당한 부상을 당하기도 했는데 대어와 사투를 벌이던 낚시꾼 옆에서 구경을 하다 낚싯대에 맞아 부상을 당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합니다. 하지만 이불 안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설기현의 동료 선수였던 르로이 리타 선수는 기지개를 펴다 다리 부상을 당해 한 달간 경기에 뛰지 못했고, 유리몸의 대명사 조나단 우드게이트 선수는 심지어 자다가 햄스트링이 파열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어디서나 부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 자나깨나 조심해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